안녕하십니까. 수어 통역 실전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역시 수화 통역은 통역의 기술, 다시 말하면 화자의 말하려는 의도를 파악해서 우리가 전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우리가 수화를 배웠을 때 어, 단어 단어 해서 우리가 수화를 했을 때 아, 이게 될 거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이게 통역의 개념은 아니다. 우리가 상대방의 말하려는 의도에 따라서 이 단어가 여러 가지로 바뀔 수 있죠. 자, 오늘은 어떤 부분이냐면 핵심 단어를 가지고 어떻게 통역을 할 것이냐라는 겁니다. 우리가 말하려는 의도가 있고 그리고 그 표면에 나온 여러 가지 문장들이 있습니다. 단어들이 있습니다. 한국어는 같은 단어를 이렇게 똑같이 쓰는 것보다 자꾸 변형을 시켜요. 근데 수어는 같은 의미면 같은 단어를 반복적으로 쓰는 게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표면에 있는 단어를 보고 어떤 의도를 갖고 있느냐를 따라서 어떻게 표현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자, 핵심 단어가 무엇이냐를 먼저 찾고 그 단어를 중심으로 메시지들을 통역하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은 그 빈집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농촌도 지금 빈집이 많고 대도시조차도 빈집이 많다, 이런 내용입니다. 원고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서울 수도권을 제외한 전국이 텅텅 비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서울 수도권을 제외한, 자, 우리가 보면은 제외한다는 수화가 있습니다. 제외. 서울 수도권 제외하고 전국이 비다. 근데 수어에서는 약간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는 시간의 순서대로 표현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오늘은 결혼하기 일주일 전입니다 라는 표현이 수어로 하면 어떻게든 일주일 전에 결혼했다고 자꾸 보여요. 그래서 수어는 이 전이란 표현이 굉장히 혼선을 많이 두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가급적 이것이 끝나고 다음에 무엇을 한다라는 표현을 좀 합니다. 자, 또 한편은 뭐냐면 어떤 걸 뺀다, 마이너스적인 부분이죠. 그 수어에서는 이걸 하고 이거 한다 라고 하는 것이 좋고, 이거는 이렇고 나머지는 이래요, 이런 표현들이 좋고, 이걸 뺀다라는 표현이 조금 어렵습니다. 서울을 왜 뺄까요? 자꾸 그거 이제 꽂혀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서울 이쪽은 문제 없어, 아니면 서울 외로 집이 빈집이 많다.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고 여기는 어때, 이런 표현들이 좋습니다. 그래서 서울 수도권을 제외하고 라기보다도 서울 이쪽은 집 문제 없어, 이외에 이쪽 지역은 집이 빈집이 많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수화 통역하는 사람이 많이 좀 이런 부분을 표현합니다. 집하고 이렇게 비어요. 참 빈집의 개념이 되는 게 아니라 집 자체가 없다라는 뜻으로 보입니다. 집, 집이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선 집은 있어. 사람이 없는 거죠. 그래서 집하고 사람이 비었죠. 그걸 한꺼번에 하면 집 안에다가 이 동작이 없다라는 표현을 해주면 이 빈 거죠. 그래서 집 하면 집들이 비어있다는 빈집 개념이 됩니다. 이걸 집하고 여기다 해버리면 집 자체가 없는 걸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의 집 수 합치니까 십만. 자, 여기서 십만 채 가까이 된다. 우리 수화에서는 가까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쉽지가 않습니다. 어쨌든 십만 채 정도 있다. 농촌뿐만 아니라 대도시도 이제 빈집이 늘어간다. 자, 농촌뿐 아니다라고 하면 농촌은 아니다라는 수화가 돼요. 그래서 농촌 지역 집 맞아. 근데 도시 있어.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전국적으로 가장 빈집이 많은 도시가 부산 그리고 전남. 요번에 이제 두 곳을 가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국 집 중에 둘 가보는데 곳이 어디냐, 부산 가보고 전남 가보고. 자, 이것은 한때 집을 구하려는 노동자들이 넘쳤다. 의미가 무엇일까요? 노동자를 굳이 일을 해야 될까? 아니면 사람이 많았다라는 개념을 이렇게 쓴 걸까? 그래서 예전에 지금 사람 줄어 집이 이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어땠다? 집을 구하려는 노동자들이 넘쳤어. 집 찾는 노동자들이 넘쳐 하기보다도 예전엔 사람 많어. 그래서 집 지을 공간이 모자란 언덕은 주택으로 빽빽이 찼다는 게 뭐냐면 평지의 집들이 꽉. 그래서 더 뭐냐면 언덕에 있는 곳까지도 집이. 자, 이렇게 되겠죠. 근데 가까이서 보니까 멀리선 보이지 않던 게 보인다. 자, 멀리서 보이지 않았는데 가까이서 보여라는 것보다도 집 자, 가까이서 뭔가 보인다는 거죠. 이게 뭐냐면 공가. 뜻 뭐냐면 집. 집. 집에 아무도 없다. 비었다. 이런 글씨가 다 이백. 이백 채가 붙어 있다는 거죠. 주인 없는 건물은 망가지고 흘러낸다. 자, 주인 없다를 굳이 하기보다 집 비어. 그래서 건물 또는 집이 망가졌다. 근데 망가졌다는 게 이걸 쓰면 뭐 누가 망가뜨린 것처럼 보여. 근데 오래돼서 방치돼서 허물어진 거죠. 그래서 이 표현보다도 집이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허물어진 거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사고 위험이 있다. 어떤 사고일까요? 무너지고 뭐 쓰러지고 이 위험이 있다는 거죠. 위험. 음. 자, 얼마 전에도 여기가 무너져서 일일구 왔다 가고 그랬습니다. 자, 얼마 전에 집이, 집이 무너진 거죠. 그 다음 일일구라고 했어요. 일일구라는 게 우리가 일일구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 얼마 전에 자, 일일구보다 이게 약간 경광등의 개념이에요. 경광등이 있는 차. 그러니까 보통 이제 경찰차 또는 소방차를 이렇게 얘기해요. 소방차는 불 하면 되고, 근데 이게 불났다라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얼마 전에 그래서 긴급 이렇게 표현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가 막 불났다 그러면 불 자동차를 쓰면 되지만은 이게 불난 게 아닌데 이 표현하면 약간 불 자동차가 온 것처럼 보여요. 때로는 경찰하고 오면 뭐 범죄가 일어나나 범죄하고는 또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좀 안 맞는 부분이죠. 그래서 그냥 긴급 음. 자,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집이 비기 시작한 건 십 년 전부터입니다. 자, 비기, 집이 비기 시작 십 년 전 이런 것도 되고, 우리가 수화에서는 어떤 것을 얘기할 때 날짜들이 보통 먼저 나와요. 그래서 십 년 전 집, 자, 이렇게 되면 점점 비어진다는 거죠. 십 년 전에 배 만드는 회사 곳, 배 만드는 곳 망했어. 자, 쇠락이라는 것도 있지만 이걸 수도 되지만 이게 어떤 수치에 대한 것도 있지만 이게 이제 쇠락했던 게 한편으로 이제 망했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죠. 그래서 망해가지고 사람들이 줄어. 자, 여기서는 집이 비었다라는 것은, 빈집이 있다는 건 사람들이 줄었다는 의미죠. 근데 여기서는 이게 쇠락하고 지역이 불황이다, 그러니까 경제가 불황이다. 물론 수완을 수 있지만은 돈 없어서 빈집이 늘어난 거냐? 그런 게 아니라 사람이 없어서 빈집이 늘어난 거죠. 그래서 배 만드는 회사 망해서 사람이 줄어. 자, 우리가 지역 불황이라는 거를 그렇게 할 수 있고, 그거 플러스 요걸 하는 것이 좋은 표현이죠. 그래서 함께 돌아본 전문가는 악순환이라고 했습니다. 자, 사람 줄어 집 비워져. 집 비워 사람 오지 않아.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어떤 거 악순환이야 이러면 일단은 어떤 거 대 어떤 거 대 라고 표현하고 난 다음에 그것이 반복적으로 된다라고 표현하는 게 좋습니다. 자, 집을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하는 서울 수도권을 빼면, 자, 이렇게 되면은 집을 구하고 싶어도라는 수화가 갑자기 빈집에 붙어있는 수화처럼 보여요. 그러기보다도 서울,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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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꽉. 그 외에 집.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수화 표현을 같이 한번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메시지 핵심 무엇이냐에 따라서 핵심 키워드가 무엇이지? 라는 것을 가지고 이 메시지를 어떻게 풀어보느냐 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